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시 대월면에서 인사드립니다. 이 주택은요, 총 37세대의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토지의 평수도 넓고 건물의 면적도 좋고요. 벙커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요, 기반시설 100점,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이런 현장 찾으셨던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하셔야겠습니다. 토지 전용 면적 148평입니다. 도로 지분은 별도로 소유를 하실 거고요. 건물은 벙커 주차장을 포함해서 총 62평의 연면적을 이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벙커 주차장으로는 차량 2대의 주차가 가능하고요. 도로의 폭이 7m로 넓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이 많이 오셨을 때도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인 현장이고요. 입지 조건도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기에는 꽤 우수한 곳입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숲이 있고요. 도심과의 접근성도 꽤 좋은 편인데요. 이천 시내로 나가실 때도 차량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농협 하나로마트나 초등학교까지는 차량 3분, 이천 IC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까지도 차량 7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주택은요, 여기 이 단지 중에서도 유일한 벙커 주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주택의 분양가는요, 7억 7천만 원입니다. 분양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으로는 각실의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잔디, 벙커 주차장의 오버헤드 도어와 대문 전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주택 앞쪽으로 아주 넓게 석재 데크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 주택입니다. 모든 기본 정보는 다 말씀드렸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동해서 도로의 여건, 건물의 외관, 내부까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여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단지까지 진입하실 때 메인 도로의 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쭉 들어오시다가요, 바로 우리 단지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도요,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 단지 내 도로도 7m로 아스콘 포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 하나가 아니에요. 동그랗게 돌아서 나갈 수 있는 순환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통행에도 너무 편리한 여건입니다. 우리 주택은요, 이 단지 중에서도 가장 최상단 마지막 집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유일한 벙커 세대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뒤쪽으로 보시면 푸르른 숲이 가까이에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우리 집 뒤쪽으로요, 등산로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산책 나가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우리 집 벙커 주차장입니다. 아직 마감이 다 끝나지는 않았어요.
벙커 주차장에 오버헤드 도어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주차장 들어가기 전에요, 저기 뒤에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뒤쪽으로는요, 우리 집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쪽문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를요, 위쪽 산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계단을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요, 아침 저녁으로 산보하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죠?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 철제 펜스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부터 살펴볼게요. 이 주택의 벙커 주차장은요, 12평입니다. 안쪽으로 차량 2대 주차하실 수가 있겠고요. 들어오시는 길에 무소음 트렌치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의 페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는 계단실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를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 면적도 결코 좁지 않기 때문에요, 활용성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새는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레저 용품 쌓아놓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벙커 주차장의 높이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SUV 차량 주차 가능하고요. 하이 리무진까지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또 계단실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기에도 도어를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주차장에서 체크할 부분은 오버헤드 도어, 그리고 여기에 도어를 설치해 드릴 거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계단의 높이도 굉장히 완만하고요. 폭도 좋습니다. 협소하지가 않잖아요. 아무래도 이 계단이 좁으면 좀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서 좀 개방감도 좋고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주택은 토지 면적이 148평인 주택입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앞마당을 넓게 쓸 수 있는 형태인데요. 토지의 생김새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건물도 50평인 주택이기 때문에 토지의 면적도 크고 건물의 면적도 큰 그런 주택입니다. 앞쪽으로는 잔디마당 약간의 조경 해드릴 거고요. 부동수전 자리는 저쪽으로 준비를 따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 여기가 벙커 주차장 위에 부분입니다. 이 벙커 주차장 위쪽으로는 데크를 깔아도 좋을 것 같고요. 야외 가구를 배치하시거나 정자 같은 걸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앞쪽으로 이 view도 굉장히 좋거든요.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그런 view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요, 딱 야외 가구나 파라솔이라든지 아니면 정자 같은 거 배치하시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건물의 외곽 쪽으로는요, 한 1.2m 정도의 폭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통행하기에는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가 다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풀 뽑을 일도 없습니다. 뒤쪽까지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위쪽으로 산보하실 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입니다. 체력 증진이나 힐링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쪽으로도 한 1m 폭 확보가 되어 있고요. 한 바퀴를 삥 돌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을 관리하거나 보수하실 때 아주 용이한 부분이죠. 아, 나가기 전에요. 여기 옆에 보시면 도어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도어는요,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도어입니다. 이쪽으로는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약간의 그늘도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이쪽 공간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요, 부동 수전 자리는요, 저기 앞으로 준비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주택들 중에서요, 석재 데크가 제일 넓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너무 넓죠. 이렇게까지 넓게 데크를 시공해 주시는 분들이 없는데 여기는요, 또 석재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외부 전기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외부에 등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이용하실 때도 문제가 없겠네요. 건물의 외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2층 건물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외장재는요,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2층에 그래도 조그맣게 외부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평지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 현관 쪽으로 들어가는 길에도 보시면요, 공간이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위쪽으로 포치만 딱 하나 만들어 두신다면 이쪽 공간도 활용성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현관문은요, 단열 방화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의 면적 너무 좋아요. 신발장도 꽤 넉넉합니다. 지금 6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스타일 체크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으로는 그레이 색상의 포세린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는 넓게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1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게스트 화장실, 메인 룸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인 룸 안쪽으로요, 욕실 별도로 있고요. 붙박이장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주택의 특이점은요, 모든 방을요, 다 메인 룸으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일단 저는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은 거실의 면적도 너무 넓고 시원시원해요. 그리고 특히 좋은 점은요, 앞쪽으로 보세요. LX 하우시스의 이중 창호가 전면 창으로 엄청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너무 넓고 아주 개방감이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우리 집 잔디마당이 훤히 내다보이기 때문에 아이들 뛰어노는 모습도 여기 소파에 앉아서 매일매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아트 월 자리인데요. 깔끔한 느낌이죠. 그리고 이쪽으로만 약간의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블루 색상의 인테리어가 조금 눈에 띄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요, 이렇게 LDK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께도 꽤 인기를 끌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요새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으면 음식할 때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앞쪽으로 이렇게 LDK 구조의 싱크대 가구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그냥 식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무릎 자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4인 식탁까지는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고요. 옆으로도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꽤나 넉넉해요. 그리고 가장 끝쪽으로 3구짜리 전기 인덕션, 위쪽으로 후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하부장의 개수도 꽤 많고 위쪽으로도 상부장이 넉넉합니다. 주방 수납은 걱정을 조금 덜어두셔도 될 것 같고요. 옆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력도 좋았고요. 주방이 아주 깔끔한 느낌이었죠. 그리고 크림 색상으로 싱크 가구를 선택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질리지 않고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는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의 높이는요, 한 2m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우물천장에 간접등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아까 외부에서 제가 보여드렸지만 바깥쪽으로 나가실 수 있는 도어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따라서 들어가시면요, 안쪽으로 조금 깊숙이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에 워시타워를 딱 세우시면 되겠죠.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으로는 조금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 하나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자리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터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쓰레기 배출하실 때도 너무 좋죠. 동선이 아주 편리하게 짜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반대쪽으로는 1층에 크게 또 메인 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방이 메인 룸으로 다 이용이 가능해요. 가시는 길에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요, 이 밑으로 약간의 수납이 가능하게끔 아래쪽 공간을 비워놨습니다. 그리고 혹시 반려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문을요 제거를 하시고 이쪽 공간을 이용해서 예쁜 집을 마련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문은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샤워는 하실 수가 없지만요, 그래도 면적이 꽤나 넉넉한 편이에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변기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이 위쪽 계단실의 간섭을 많이 받지 않는 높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성인분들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이었어요. 각 방마다 제가 전용 욕실이 따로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가장 끝쪽으로 가실 때 옆에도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환기창까지 잘 배치를 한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도어를 달 수도 있고요, 안 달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문이 또 있기 때문에요, 여기를 그냥 공용 욕실처럼 이용하셔도 사실 무관하기는 합니다. 옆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옷장을 따로 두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잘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욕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저희가 봤던 욕실은요, 게스트 화장실이었습니다. 샤워가 안 됐죠? 근데 여기에는요, 방에 있는 욕실인데 면적도 너무 넓어요. 안쪽으로 샤워기, 파티션, 세면대, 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침실 준비되어 있는데 1층의 침실 치고는요, 면적도 꽤 괜찮습니다. 세대 합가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죠. 그리고 특히나 이 앞쪽으로 마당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요, 바깥쪽으로 계단을 두신다면 출입도 가능하고요. 가족들이 뭐를 하는지 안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도 픽스창이 또 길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도요, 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올라가실 때 여기 계단은요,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난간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층에는 메인 룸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안쪽으로 붙박이장 전용 욕실 별도로 되어 있고요. 조그맣게 다용도 방 그리고 외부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동선상 첫 번째 다용도 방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계단으로 딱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로 보이는 문입니다. 들어가시면서도 보시면요, 이 복도의 폭도 굉장히 넓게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고요, 공간감도 좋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아주 큰 방은 아니에요. 작은 방이에요. 여기를 조그맣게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인 취미방이나 크리에이터 하시는 분들은 작업방 같은 걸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벽지 마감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또 메인 룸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1층의 구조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박이 장 시공이 되어 있고 정사각형 구조의 이쪽 면적도 옷 갈아입기에는 충분한 면적입니다. 안쪽으로 욕실 먼저 보여드릴 건데 1층에서 봤었던 욕실과 동일합니다. 환기창 있는 것도 동일하고요. 구조 동일합니다. 바로 옆으로 침실도 또 동일한데 여기 이 침실에서 달라진 게 있다면 앞쪽으로 창문이겠죠? 창문이 1층에는 컸잖아요. 여기는 하프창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픽스창 있는 거 다 동일합니다. 이제 반대편에 있는 방을 볼 건데요. 이 방으로 가실 때는요, 계단을 한 3계단 정도 올라가셔야 됩니다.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가장 마지막에는 외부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메인 룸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붙박이 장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 별도로 있습니다. 자리 배치가 조금 바뀌었죠? 이쪽으로 큼직하게 붙박이 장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는 픽스창 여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프창 환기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전용 욕실이 있고 파우더 룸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또 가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스툴 의자만 딱 하나 두시고 이 가구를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욕실이 아까 봤던 욕실보다 폭이 더 좋아졌어요. 배치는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크니까 굉장히 시원시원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 겁니다. 2층에 있던 외부 테라스인데요. 외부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문을 열자마자 기분이 좋아졌어요. 앞쪽으로 이렇게 숲이 가까이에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일단 나오시면서 보실 게 여기에 이렇게 자바라식으로 방충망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것도요, 따로 설치하려면 비용이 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성인 가슴 높이까지 오는 강화 유리 브론즈 컬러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면적은요, 4인 테이블이라든지 조그만 야외 가구는 충분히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요. 여기도 인조잔디 깔고 나름의 공간을 연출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외부에 이렇게 벽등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옆으로 좀 푸르른 숲이 가까이에 있으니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사실 여기도 여기지만 이 앞쪽으로도 view가 꽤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푸르른 숲이 능선을 그리면서 딱 자리하고 있는 게요, 안정감도 들지만 힐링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이 주택은 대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기반시설도 100점이었고요. 시내권으로 접근하기에도 좋았고 SK 하이닉스나 이천 IC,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모두 이용하기가 좋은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 곳이었죠. 두루두루 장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특히나 이 전원주택 단지 중에 유일하게 벙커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빨리 나오셔서 오늘 이 주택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주택 궁금하다, 답사를 원하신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